어? 모래 빠졌어요. 오, 씨. 큰일 났다. 오씨. 아. 아휴, 살다 보니까 별일이 다 있네요 진짜. 그래, 좋은 경험이다. 아무튼 차 갖고 계신 분들 해변가 진짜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아, 나 진짜 이런 일이 생기네요. 휠도 기스가 다 난 것 같죠? 그냥 단순하게 이게 액땜하고 끝날 일이 아니었네. 차는 상처뿐인데 이번 기회에 좋은 경험했죠 뭐. 내 짝 다 도색하는데 또 백만 원 들 거고, 범퍼 저거 갈아치우는데 한 또 백오십 정도 들 거고, 거의 이백 좀 넘게 깨진 수업료라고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우, 그래요. 그렇고요. 지금 저는 여기, 예, 테라로사라고 하는 너무 유명하죠 여기 강릉점이래요. 네, 이렇게 왔습니다. 네, 굉장히 느낌도 좋고요. 여기서 그냥 커피 한 잔 마시고 뭐 먹을 거 하나 있으면 먹고 그리고 갈 예정입니다. 네, 이제 육백마지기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도착하면 열두 시가 넘네요. 자, 이제 한번 출발을 해보도록 할게요. 그래도 여기서 백 킬로미터나 가야 되는군요. 거기다가 여기가 산길이라서 배터리를 많이 사용하게 될 텐데 바로 출발하려고 그랬는데요. 아무래도 좀 불안해서 강릉 슈퍼차저에 잠깐 왔다가 네, 구십구 퍼센트까지 충전을 다시 하고요. 끝났으니까 바로 출발합니다. 아, 그래도 이렇게 슈퍼차저가 중간중간에 있으니까 너무 좋네요.
좋네요. 동해랑 강릉이랑 굉장히 가까운데 이렇게 가까운데 이렇게 있군요. 출발해 보겠습니다. 와, 지금 육백마지기 농장으로 올라가고 있는데 청옥산인데요. 이 청옥산 정상 정도까지 올라가는데 해발 천사백 미터더라고요. 엄청 꾸부정꾸부정한 길을 지금 미친듯이 올라가고 있어요.
어디랑 비슷해요? 어디? 러닝 타임 데이라이트가?
어, 지금 육백마지기 농장까지 오백칠십 미터 남았습니다. 위에 별이 다 보이는데 진짜 저 이렇게 별 많이 보이는 거 처음 봤어요. 진짜로. 아, 감동입니다.
Step one, wake up early, gonna rise with the sun. Step two, get some good, some food in you. Step three, think real hard about what you wanna be. Step four, f everybody, just do your thing.
Wake up, today's gonna be a good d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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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 set your affirmations, aspirations. I got shit to do, the aftermath of preparation. Good food, good mood, blood in circulation. One step at a time, yeah, that's how you make it. Set a goal you control and the steps you take them. I try to pick one thought, have some concentration. And if I make a mistake, it's called education. I try to do this every day, call it replication. Wake up, today's gonna be a good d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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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ke up, today's gonna be
딱 뜨니까 이제 더워지네요. 바로 더워지네. <laughs> 근데 여기 진짜 끝내줍니다. 장관이에요, 장관. 아, 아파트만한 이게 빙글빙글 돌아가는데, 그리고 이제 사람들이 그 차박들을 했나봐요. 저뿐만이 아니고 이렇게 주무시고 이제 일어나시는 분들도 계시고. 야, 근데 진짜 멋집니다 여기. 아, 되게 시, 신기하다. 햇빛이요, 이렇게 딱 뜨니까 뜨뜻해요. 방금 전까지 엄청 추웠거든요. 멋있다. 그리고 이쪽으로 보시면 달도 보이죠? 아직. 아, 끝내줍니다 진짜. 장관이에요, 장관. 와, 이거 봐봐요. 와. <laughs> 굳이 저쪽으로 갈 필요가 있나 싶긴 한데 그냥 여기서 이렇게 구경하고 차 타고 내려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에너지, 에너지 아껴야지. 하, 진짜 멋지다. 진짜 멋지네요. 근데 이쪽으로 미세먼지가 좀 심해요. 잘 안 보여요 이쪽이. 그 밑에 저기 마을도 보이고. 아, 좋다. 어제 새벽에는 진짜 진짜 바람이 세게 불었거든요. 근데 아침에 되게 고요하네요 느낌이. 어, 자리를 떠나려고 했는데 빨리 내려가려 그러는데요, 얘가 지금 업데이트하고 있네요. <laughs> 그래서 한 오십 분 정도 업데이트하는데 시간을 좀 드려야 될 것 같아서 저쪽으로 한번 가보려고요. 와, 진짜 장관입니다. 엄청 커요. 이거 새벽에 보면 좀 약간 무서워요. <laughs> 미스트 같은 느낌도 들고 해피한 공간인데, 야, 밤에 보는 거랑 아침에 보는 거랑 정말 차원이 다릅니다. 여기가 평창 풍력발전 삼 호기입니다. 이 삼 호기 앞에가 사실 사람들이 제일 많이 추천을 해서 저도 이쪽으로 왔는데, 개인적으로는 저쪽 끝도 괜찮을 것 같긴 해요. 화장실이 바로 앞에 있습니다. 삼 호기 그 바로 앞에. 그래서 아무래도 날이 되게 좋고 그럴 때 이, 이 라인 있잖아요. 저 라인 앞으로 차들이 쫙 차박 라인들이 있을 것 같아요. 음악을 크게 틀어놓거나 그러지도 못할 것 같은데, 어쨌든 전기차가 아닌데도 차박들을 이렇게 많이 하네요. 자, 이제 저는 대구 슈퍼차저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해 볼까요? 대구 슈퍼차져. 어허, 여기도 만만치 않네요. 네 시간을 가야 되네? 네 시간? <laughs> 지금부터 움직여도 열 시에 도착하네요. 저는 이제 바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희 엑스코가 있습니다. 엑스코 엄청 크네요. 생각보다 굉장히 크네요. 거의 서울에서 코엑스만한 정도? 자, 테슬라라고 뭐 써져 있을까요? 이 층에 있어요? 예, 예.
충전하실 겁니까? 그러면 저 신관 주차장 이 주차장으로 가시면 돼요.
아, 예, 알겠습니다.
예.
음, 신관 주차장은 이 주차장이라고 합니다.
두 시간이 무료라는 얘기는 들었습니다만 그래도 어쨌든 이렇게 어, 체크를 해가지고 들어가면 좀 마음의 부담이 좀 있죠. 어쨌든 지금 열 시 삼십육 분이니까 열두 시 삼십육 분까지는 기어 나와야 됩니다. 테슬라 슈퍼차져, 아, 저기 테슬라가 보이네요. 테슬라 슈퍼차저 뿐만이 아니고 저기 일반 충전 차저도 저기 있네요. 그리고 여기는 앞과 뒤쪽에 이렇게 있는데 어, 뒤쪽으로 가봐야겠네요. 역시나 신형 해골포트인지 구형 에이씨 삼십인지는 잘 구분이 안 갑니다. 배치가 신기하게 되어 있군요. 아, 근데 오늘 정말 뜨겁네요. 엄청 뜨겁습니다. 엄청. 예, 에이씨 삼십이고요. 네, 감사하게도 오늘 대구 슈퍼차저에 도착을 했습니다. 신기합니다. 배치가 이런 식으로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렇게 배치가 되어 있네요. 오스모 액션이 잘 작동을 하고, 헉, 아직도 작동을 하고 있네? 아, 오스모 액션이 되게 성능 기동성이 되게 안정화가 잘 되어 있네요. 대단한데? 자, 저는 좀 쉬어야겠습니다. 지금요, 그냥 <laughs> 지금 대구에서 문자가 하나 왔는데 대구 폭염주의보가 떴어요. 지금 날씨가 굉장히 덥단 얘기죠. 그러니까 대구가 덥기로 유명하다는 건 뭐 너무 잘 알고 있잖아요. 아니, 지금 오월 달인데 삼십 도가 넘었어요. 물론 뭐 내부 기온이니까 그럴 수도 있다고 치지만 폭염주의보를 제가 오월 달에 받게 될 줄은 꿈에도 생각을 못했네. 아, 그래가지고 그냥 여기서 진주 슈퍼차저를 가는데 한 백십 킬로미터 정도밖에 안 되거든요. 그래서 그냥 천천히 좀 쉬면서, 어, 정신적으로 조금 쉬면서 진주 슈퍼차저를 바로 출발하려고 합니다. 한 백십오 킬로미터 정도 되네요. 예, 진주 슈퍼차저까지 찍으면 그 다음 광주인데 좀 여유가 생길 것 같아요. 그러면은 진주에서 광주까지 가는데 조금 쉬었다가 갈 수 있겠죠? <laughs> 서울이랑 부산만 빼고 길거리에 사람이 진짜 많지 않은 것 같아요. 참, 참 사람이 인구들이 수도권 경기도에 몰려 있다는 거를 되게 최근에 새삼 몸으로 깨닫고 있습니다. 특히나 아이들의 비중이 정말 적더라고요. 그나마 부산 여행 갔을 때는 아이들이 좀 있었어요. 근데, 어, 조금만 지방으로 내려오면 아이들의 비중이 확 줄어듭니다. 특히나 이런 관광지 같은데 속초, 강릉, 뭐 강, 강원도 이런 데 가보면 진짜 아이들이 없어요. 네, 뭐 그렇습니다. 그렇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었습니다.